Z. 이찬원이 칠 점 오 퍼센트 시청률을 넘는 특별한 선물을 전하다. 케이비에스가 의미 있는 감사와 함께 독점 프로그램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다. 케이비에스의 새로운 예능 프로그램이 큰 화제를 모으며 칠 점 오 퍼센트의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이찬원은 이번 프로그램의 주인공으로서 그의 독특한 매력과 다양한 재능을 통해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 감동과 유머가 어우러진 특별한 순간들을 시청자에게 제공합니다. 프로그램의 배경. 케이비에스의 이번 예능 프로그램은 이찬원의 기획 아래 제작되었습니다. 그는 자신만의 스타일로 프로그램을 구성하고 다양한 게스트와 함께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즐거움을 선사하고자 했습니다. 프로그램의 목표는 단순히 웃음을 주는 것이 아니라 감정적으로도 시청자와 연결되는 것입니다. 이찬원의 매력. 이찬원은 뛰어난 가창력뿐만 아니라 다채로운 재능을 가진 엔터테이너입니다. 그의 유머 감각과 진솔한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줍니다. 팬들은 이찬원의 솔직한 대화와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매력에 매료되어 그를 더욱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음악뿐만 아니라 예능에서도 큰 성공을 거두고 있는 이유입니다. 특별한 선물. 이번 프로그램에서는 이찬원이 준비한 특별한 선물이 등장했습니다. 이찬원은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다양한 이벤트와 선물을 마련했습니다. 특히 시청자들에게 직접 전하는 메시지를 담은 선물들은 감동적인 순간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선물들은 단순한 물질적 가치뿐만 아니라 그가 팬들에게 전하고자 하는 진정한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케이비에스의 감사의 마음. 케이비에스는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시청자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자 했습니다. 이찬원과의 협력을 통해 많은 이들이 함께 소통하고 즐거움을 나누는 기회를 제공한 것입니다. 케이비에스는 프로그램 제작 과정에서 시청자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하여 그들에게 더욱 의미 있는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새로운 독점 프로그램의 출발. 이찬원과 케이비에스의 이번 프로그램은 새로운 시리즈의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이찬원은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 시청자와 소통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그가 선사할 새로운 이야기와 재미는 많은 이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의 이 새로운 시리즈는 앞으로도 다양한 게스트와 함께 더욱 풍성한 재미를 제공할 것입니다. 시청률 상승의 비결. 이번 프로그램이 칠 점 오 퍼센트의 시청률을 기록하게 된 비결은 무엇일까요?
많은 시청자들은 이찬원의 매력과 프로그램의 흥미로운 구성에 매료되었다고 밝혔습니다. 방송 시간대에 맞춤 마케팅 전략과 홍보도 시청률 상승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케이비에스는 소셜미디어를 활용하여 프로그램에 대한 관심을 유도하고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했습니다. 시청자 반응과 기대. 프로그램 방영 후 시청자들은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를 통해 긍정적인 반응을 쏟아냈습니다. 이찬원의 유머와 진정성 있는 모습이 많은 사랑을 받았고 프로그램 구성과 스토리에 대한 칭찬이 이어졌습니다. 시청자들은 이찬원의 새로운 도전을 응원하며 앞으로의 방송에 대한 기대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의 향후 방향. 이찬원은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많은 사랑을 받으며 앞으로도 다양한 콘텐츠로 시청자와 소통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는 이찬원과 함께하는 새로운 시리즈를 통해 더 많은 감동적인 순간과 즐거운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 팬들과의 소통을 중시하며 그들의 사랑에 보답하는 이찬원의 여정은 계속될 것입니다. 결론. 이찬원과 케이비에스의 새로운 프로그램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 사람들 사이의 연결과 소통을 이끌어내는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찬원이 어떤 새로운 이야기를 전할지, 그리고 케이비에스가 어떤 프로그램을 선보일지 기대됩니다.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그들의 사랑에 보답하는 이찬원의 여정은 계속될 것입니다. 이찬원은 그의 이름만으로도 이미 대한민국의 트로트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긴 인물이다. 그는 케이비에스에서 첫 단독 특집쇼 이찬원의 선물로 안방극장을 찾아왔고, 이 프로그램은 시작부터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아 무려 칠 점 오 퍼센트의 시청률을 기록했다. 이는 케이비에스 단독 특집쇼 역사상 최근 몇 년간 볼 수 없었던 수치로 다름 아닌 돌풍이라고 할 수 있다. 특히 놀라운 점은 이찬원이 이번 단독 특집쇼에 출연하며 아무런 대가를 받지 않았다는 것이다. 그의 이러한 결정은 단순한 금전적 가치를 넘어서서 깊은 의미가 있었다. 이찬원이 무대에서 흘린 눈물 한 방울 한 방울은 팬들에 대한 깊은 감사의 표현이었으며, 그는 자신을 아낌없이 사랑해준 팬들에게 보답하기 위해 이번 특집쇼를 준비했다고 밝혔다. 방송을 통해 그를 알게 된 시청자들 또한 그의 헌신에 깊이 감동했다. 이찬원은 프로그램 중간에 저는 팬분들 덕분에 이 자리에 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없었다면 저는 이 무대에 설 수 없었을 것입니다. 라는 진심 어린 말을 전했다.
이러한 발언은 팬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남겼고 그의 무대는 감동 그 자체였다. 또한 특집쇼에는 정미조와 구창모라는 베테랑 아티스트가 깜짝 출연하여 방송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었다. 이들의 출연은 단순한 무대 협력을 넘어서 각자의 홍보를 위한 전략적 출연이라는 의견도 있었지만 긍정적인 평가 또한 많았다. 케이비에스는 다양한 단독 특집쇼를 시도했지만 이찬원의 특집쇼는 실험적 시도와는 확연히 다른 반응을 이끌어냈다. 특히 중반부에 선보인 시대별 명곡 메들리는 많은 시청자들에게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다. 이찬원은 초등학생 시절부터 케이비에스의 전국 노래자랑에 출연하며 음악적 여정을 시작했으며 이번 특집쇼는 그의 음악 인생을 축하하는 자리였다. 방송은 그의 음악을 즐기는 것뿐만 아니라 그가 성장해온 과정을 함께 축하하고 그의 업적을 기리는 의미도 있었다. 그의 진정성 있는 무대는 국내뿐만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큰 화제를 모았다. 여러 음악 전문가들은 그의 음악적 감각과 다양한 장르 소화 능력을 높이 평가했다. 이찬원은 단순히 한국의 트로트 가수로 머물지 않고 세계적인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을 확실히 보여주었다. 이찬원의 첫 단독 특집쇼 이찬원의 선물은 단순한 방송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는 이찬원의 음악적 여정을 함께한 팬들에게 바치는 진심 어린 선물이자 케이비에스가 앞으로 나아갈 새로운 특집쇼의 방향성을 제시한 중요한 시도가 되었다. 이찬원이 앞으로 어떤 무대와 음악으로 팬들을 찾아올지 기대감은 점점 커져가고 있다. 팬들은 그의 새로운 이야기를 숨죽여 기다리고 있으며 이찬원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다.